가수 송대관 장례식 충격. 사생아 주장 남성 500억 유산 요구하며 소란. 2025년 2월 7일 트로트계의 전설 송대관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다. 그가 세상을 떠난 날 한국의 음악계를 넘어 모든 국민이 큰 충격에 빠졌다. 송대관은 오랜 무명 시절을 이겨내고 트로트의 대표적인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히트곡인 해뜰 날은 그를 불사의 존재로 만들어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를 사랑했다. 그러나 그의 장례식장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은 고인의 명예를 훼손하고 유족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아픔을 안겨주었다. 바로 한 남성이 송대관의 사생아라고 주장하며 500억 원에 달하는 유산을 요구한 것이다. 송대관, 전설의 가수에서 논란의 중심으로. 송대관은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역경을 이겨내고 트로트계에서 별처럼 떠오른 전설적인 존재였다. 그의 인생은 마치 드라마처럼 굴곡이 많았다. 오랜 무명 시절 빛을 보지 못한 채 가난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던 그가 어떻게 트로트의 아이콘이 되었는지 그 과정은 신화처럼 느껴진다. 한때는 500억 원을 훌쩍 넘는 재산을 손에 쥐며 대박 가수로 불리기도 했다. 무대 위에서는 빛나는 스타였고 그의 존재만으로도 사람들은 열광했다. 그가 노래하는 순간 세상 모든 걱정과 고민은 사라져버리는 듯했다. 그러나 그의 삶은 순탄치 않았다. 한순간의 부동산 투자 실패가 그를 다시 바닥으로 끌어내렸다. 280억 원에 달하는 빚이 그를 옥죄었고 경제적인 위기에 처했을 때 그는 그 누구보다 고통스러웠을 것이다. 그러나 송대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재기의 아이콘이 되었다. 모든 이들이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끊임없이 무대에 서며 해뜰 날이라는 노래처럼 다시 한번 빛을 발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무대 위에서는 변함없이 그 당시의 화려함을 보여주었다. 그가 불렀던 해뜰 날은 그저 노래가 아닌 그의 삶을 대변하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하지만 송대관의 인생에 놓여있던 명성과 성공 뒤에는 항상 따라다니는 그림자 같은 논란과 루머가 있었다. 그가 트로트계의 대스타로 자리 잡은 만큼 그를 둘러싼 시선도 냉정하고 날카로웠다. 사람들은 그의 성공을 시기하고 어떤 이들은 그가 올라가기까지의 과정을 의심했다. 송대관은 그럴 때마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갔다. 하지만 그가 더 큰 이름을 얻게 되면서 그에 대한 이야기도 점점 더 많아졌고 어떤 것들은 사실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명성을 더럽히는 데 사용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빛을 발했다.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가수로서의 삶을 포기하지 않았고 그의 목소리와 가창력은 여전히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가 남긴 노래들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그의 삶의 철학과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기록이 되었다. 송대관이 부른 해뜰 날과 같은 곡은 단순히 들을 때만 즐거운 노래가 아니라 그의 고통과 기쁨이 담긴 진심을 느낄 수 있는 작품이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남긴 음악과 삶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송대관은 단지 가수로서 성공한 인물이 아니었다. 그는 그 시대의 아이콘이었으며 그가 살아온 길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 그가 무대에서 부르는 노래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었고 많은 이들은 그 노래를 통해 인생의 어려움을 이겨내려 했을 것이다. 그의 음악이 남긴 흔적은 단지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그가 떠난 뒤에도 그의 노래는 여전히 그 자리에서 빛을 발하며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살아남을 것이다. 갑작스러운 죽음, 그리고 장례식장에서의 충격적인 사건. 그러나 송대관의 마지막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었다. 2025년 2월 7일 그가 갑작스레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그가 특별한 지병 없이 건강하게 지냈던 만큼 그의 죽음은 너무나 급작스러웠다. 그의 마지막 무대는 불과 한 달 전 KBS 전국 노래자랑에서 그가 노래를 부르며 팬들에게 큰 환호를 받았을 때였다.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우려가 있던 것도 사실이지만 그가 여전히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있던 상황에서의 죽음은 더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리고 그가 세상을 떠난 후 장례식장에서 예기치 못한 사건이 벌어졌다. 장례식에 참석한 한 남성이 갑자기 송대관의 사생아라고 주장하며 500억 원의 유산을 요구한 것이다. 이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자신은 송대관의 숨겨진 아들이며 고인의 유산에 대해 법적 권리를 주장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이런 주장은 장례식장에 있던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고 장례식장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다. 사생아의 주장은 왜 그렇게 충격적이었을까? 이 남성의 주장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다. 송대관의 가족들은 그 어떤 공식적인 문서나 자료를 통해 그의 주장에 대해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 송대관은 평생 가족을 아끼고 소중히 여긴 사람이었고 그의 두 아들과 아내는 항상 그와 함께 했다. 송대관의 삶에서 그의 자녀 외에 다른 자식이 있다는 이야기는 전혀 들리지 않았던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남성은 자신이 송대관의 숨겨진 아들이라고 주장하며 유산을 요구했다. 이 주장 자체가 말이 되지 않았기에 많은 사람들은 그를 거부하고 비난했다. 송대관의 아내와 자식들은 그를 강하게 부인하며 그런 이야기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그러나 그가 장례식장에서 난동을 부린 이유는 그가 과거 송대관과의 관계에서 뭔가를 숨기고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송대관이 오랜 시간 미국에서 거주한 점을 고려했을 때 이 남성의 주장에 대해 혹시 숨겨진 가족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인의 명예를 지켜야 했다. 이 남성의 주장이 허위임이 분명해 보였지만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씁쓸함을 남겼다. 송대관의 죽음은 이미 커다란 상실감을 안겨주었고 팬들과 동료 가수들은 그를 떠나보내는 슬픔에 빠져 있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서 벌어진 사건은 그 슬픔을 더욱 부각시켰고 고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상황을 만들었다. 송대관의 마지막 순간은 논란과 루머에 휘말려 평온하지 못했다. 그의 팬들과 동료들은 이렇게 비극적인 사건이 고인의 마지막 순간에 일어나는 것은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다라며 그를 추모하는 마음을 전했다. 송대관이 남긴 노래와 음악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업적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장례식장에서 벌어진 사건은 송대관의 유산을 어떻게든 지키고자 하는 팬들에게 큰 상처로 남았다. 송대관의 진정한 유산은 무엇일까? 송대관의 유산은 단순히 500억 원에 달하는 재산이나 물질적인 것이 아니다. 그의 진정한 유산은 바로 그가 남긴 음악과 사람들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는 그의 목소리이다. 그는 수많은 역경을 겪으며 트로트의 대표적인 가수로서 자리를 잡았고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 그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그가 남긴 음악은 우리와 함께할 것이다. 트로트의 아이콘 송대관은 이제 이 세상에 없다. 하지만 그의 음악은 여전히 빛날 것이다. 그가 남긴 유산은 단지 노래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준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불굴의 의지에 있다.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무대에 서서 팬들과 소통하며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었다. 송대관이 남긴 음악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을 것이다. 송대관의 죽음은 한국 트로트 역사에 큰 빈자리를 남겼다. 하지만 그가 떠난 후에도 그의 음악과 정신은 영원히 우리의 마음 속에 살아있을 것이다. 그의 마지막 순간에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은 송대관의 유산을 오히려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그가 남긴 음악과 삶의 가치는 언제나 우리의 기억 속에 살아있을 것이다.
송대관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지만 그의 삶과 음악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졌다. 송대관은 그저 가수로서의 존재를 넘어서 한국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인물이었다. 그가 남긴 음악은 단순히 시간의 흐름을 넘어서 세대를 초월한 사랑을 받았다. 그의 대표곡인 해뜰 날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는 곡으로 기억되고 있으며 팬들은 그가 살아있는 동안 그가 보여준 열정적인 무대와 특유의 유쾌한 에너지를 그리워하고 있다. 팬들의 반응은 그가 남긴 음악과 사람들의 마음에 대한 깊은 감사와 애정이 담겨 있었다. 송대관의 노래는 내 인생의 배경음악처럼 늘 함께했다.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 위로가 됐다라는 팬들의 감동적인 메시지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존재였음을 잘 보여준다. 그의 노래는 고통과 슬픔 속에서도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었으며 인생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큰 힘이 되었다. 언론 또한 송대관의 업적에 대해 깊은 존경을 표하며 그의 음악적 유산을 강조했다. 많은 언론에서는 송대관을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묘사하는 것을 넘어 그가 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쓴 인물로서의 역할을 강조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넘어 울려 퍼지며 한국 대중음악의 한 축을 이끌어왔다. 송대관은 단지 가수이기 이전에 한국인의 삶을 담아낸 음악의 거장이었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그의 죽음 이후에도 많은 팬들과 동료들은 그의 명성을 깎아내리지 않으며 그가 남긴 음악이 한국 트로트 역사에 영원히 자리 잡을 것이라고 믿고 있다. 그의 음악은 언제까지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송대관의 이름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